대만에서 또 근교에 있는 항구 도시로 좀 알려져 있고 북쪽에 위치해 있는 지룽시입니다. 예스진지도 이제 많이 가시잖아요, 관광 코스로. 근데 이제 그쪽은 관광지로도 너무 잘 알려져 있고 사람들도 많이 가셔가지고 예전에 가보게 됐고 해서 좀 다른 곳이 어디 있을까 해서 또 찾아보니까 어, taipei 기준으로 한 1시간 정도 오면 여기 또 올 수 있더라고요. 또 제가 또 바다를 좋아하니까 여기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쪽 지룽시로 왔습니다. 저기 찌룽이라는 랜드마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허핑다오 공원이라고 약간 거기도 예, 예류 같은 그런 공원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여기는 진짜 조용한 진짜 어느 항구 도시예요. 그냥 정말 대만의 조용한 뭐 그런 대만을 느끼고 싶다 하시면 진짜 여기 지룽을 오시는 건 저는 추천드립니다. 우산을 쓰기도 애매하고 안 쓰기도 애매하고. 여기 허핑다오 여기 공원역 버스 정류소에서 내려서 한 팔 분 정도 걸어가야 되더라고요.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도 이지카드가 돼서 이지카드로 구매를 하겠습니다. 아, 코리아. 아, thank you. Yep. Thank you. 올라왔습니다. 느낌이 평일이기도 하고 하지만 현지인분들이 거의가 대부분입니다. 잔잔한 것도 이쁜데 또 요런 파도가 또 바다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짠. 요렇게 파도치는 바다가 있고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쪽이 수영을 할 수 있는 자연 수영장입니다. 외신 선정 세계에서 가장 일출이 아름다운 곳 스물한 곳 중에 이제 한 곳으로 선정된 곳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우리는 예류 쪽으로 많이 가는데 이제 예류는 관광객들의 비중이 더 크다면 여기는 현지인들이 더 많이 오시는 예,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수영장입니다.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한, 한 분? 어, 한 분 수영하고 계세요. 저기 보이는 저기가 이제 그 샤워장도 있고 뭐 레스토랑도 있고 카페도 있고 안내소가 있는 그 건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다 수영장에 나오면 저렇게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입장료는 백이십 대만 달러입니다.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오천 원? 네, 조금 안 되는 돈이고, 근데 그 가격 안에 이제 그 저쪽에 아까 봤던 수영장도 이용을 할 수 있는 가격이니까, 그렇게 여름에 이렇게 더울 때 오시면 여기도 약간 이색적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일 것 같아요. 거의 메인 입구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도 이제 이렇게 기도하는 걸 진심인 나라라서 그런지 이렇게 또 입구에 이런 기도하는 것도 있네요. 오월에서 구월 이때 이제 이렇게 관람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아쉽습니다. 요 길 따라 이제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저기도 약간 예류처럼 그런 지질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그 지질 현상이 일어난 엄청 거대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더 거대하네요. 이야, 쌓이고 쌓인 지금까지의 흔적이죠. 멋지다. 보면은 진짜 예류도 가봤지만 여기도 정말 신기해요. 여기 보면은 정말 크거든요. 이렇게 정자 있고 파도가 쳐서 저렇게 이제 막 깎이고 깎여서 이제 저렇게 형성이 된 거겠죠. 어, 지금도 뭐 여전히 이렇게 침식작용이라든지 이렇게 바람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현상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 사이사이로 이제 물이 흐르고 빠지고 해서 이제 돌이 깎이고 깎이고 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곳곳에 어, 해설 안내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어떤 의미인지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오기, 오늘 여기 오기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약간 코뿔소 같아, 코뿔소. 저는 저 끝에 보이는 저기 코뿔소 같이 느껴지는데, 만인의 무더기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막 서 있는 이제 그런 무더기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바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야, 여기는 색깔이 지점토 그거 같아, 찰흙 같은 거. 머드팩 같이 약간 그런 느낌. 역시 날씨의 요정이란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구경을 마치고 거기 레인보우 하우스 베네치아 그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혼자 봐서 엄마 엄마 이거 봐.
와, 투어 다 하고 나오니까 지금 시간도 조금 늦은 것 같은데 단체객이야. 빨리 오기 잘했다. 야, 씨, 뭔데? 맛있는 냄새 나노. 이제 네 시밖에 안 됐는데 여기 다 가정이 있어서 그런지 이쪽 오니까 약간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안녕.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레인보우 맞은편에 있습니다. 아담하고 작고 그냥 진짜 어촌 마을에서 느낄 수 있는 정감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여기 와가지고 사실 엄청 크게 기대를 하고 뭐 베네치아 아니냐 뭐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딱 어울려요. 그냥 이게 작고 조용한 어촌 마을에 평형 색깔이 있어서 약간 그냥 진짜 보면은 별거 없는데 그냥 이뻐요. 뭔 말인지 알죠? 진짜 별거 없는데 되게 이쁩니다. 그러니까 숨어있는 보석을 찾은 듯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에요. 진짜 근데 이쁘긴 이뻐요. 다음에 오면은 조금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다시 저기를 아쉬운 마음에 이제 좀 더 눈에 담고 그 메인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또 다시 이렇게 메인 쪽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펑리수 가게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부터. 이야. 저는 또 이렇게 지룽에서 백 년이 훨씬 넘은 역사가 깊은 펑리수 가게에서 싸게 펑리수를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시내에서 사려고 했는데 또 마침 또 여기 찾아보니까 백 년이 넘은 곳이 이렇게 있다고 해가지고 기분 좋게 사고 갑니다. 근데 맛이 파인애플도 있었고 딸기도 있었다고 하는데 저는 물어보니까 딸기는 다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기본 파인애플로만 한 열 개 정도 사서 갑니다. 또 길 좀만 건너오니까 바로 또 이렇게 뒤쪽에 야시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넓어서 가게처럼 이렇게 딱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막 엄청나게 막 가운데 몰리는 게 없어서 조금 편하게 다닐 수 있네요. 이렇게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도 이렇게 양옆으로 되게 많이 있어요. 역시나 오늘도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사람들이 없는 편이기도 하고 아직 시간이 이제 다섯 시 좀 지나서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용하게 다닐 수 있어요.
Soy sauce or spicy?
아, 쏘이. 여기서 만두 샀습니다. 만두.
만두 샀습니다. 만두 여덟 개 믹스해서 추천해달라고 해가지고 되게 백 달러 했습니다. 삼천 원 정도. 만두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 먹봅시다 빨리. 그리고 약간 애매하고 잘 모르겠다 하시면 약간 줄 많이 서 있는 데가 유난히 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데 가서 한 번씩 먹어보는 것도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꼬지 맞지? 여기 소세지 줄 많이 서 있는 요것도 하나 먹어봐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일단 소세지 두 개, 두 개에서 십팔 대만 달러 하고 그다음에 만두 열 개 해가지고 두 개 샀습니다. 혼자서 아무래도 좀 많이 먹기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제일 무난한 만두랑 소세지 두 개 구입을 했습니다. 칠십오 대만 달러. 고수가 들어서 고수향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별로일 수도 있는데 이거 빼면 됩니다. 근데 약간 되게 고소해요. 되게 고소하고 진짜 조금 깊은 맛이 있습니다. 맛있어요, 너무. 예, 깔끔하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해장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 수프를 먹고 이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올 때는 기차를 타고 왔는데 갈 때는 또 버스도 궁금해가지고 버스로 한번 이동을 해서 어, taipei 메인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지룽에 와서 비가 왔지만 그래도 또 나름 소소하게 어, 바다를 좋아해서 온 지룽시에서 구경을 잘 하다가 잘 놀다가 갑니다.
뭐 마늘도 같이 주시거든요. 마늘이랑 먹으니까 확실히 더 약간 이게 딱 맛이 더 느껴져가지고 한국인 입맛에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요거는 또 만두. 좀 퍼진 느낌이 아니라 쫄깃한 맛 때문에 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여행을 오면 늘 마찬가지지만 갈 때가 되게 점점 아쉬워지잖아요. 지룽시를 갔다 왔는데 음, 저는 진짜 만족했습니다. 일단 바다를 좋아해서 어, 나쁘지 않았고 처음에 갔던 거기 하평 거기도 되게 멋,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정말 느낄 수 없는 그런 장관이 되게 이어져가지고 신박하게 어, 그렇게 구경했던 것 같아요. 거기 이제 컬러하우스라고 이제 거기는 그냥 약간 그냥 사진 찍는 스팟 정도, 음, 그 정도로 그냥 살짝 갔다가 이제 다시 이제 야시장, 이제 야시장 갔다 왔는데, 갈 때는 그리고 또 이제 기차를 타고 갔고 올 때는 일부러 이제 버스를 타고 와봤는데, 버스도 또 이제 또 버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다른 매력이 있잖아요. 밖에 어디쯤 왔냐 이런 걸 또 실시간으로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게 또 버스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또 생각을 합니다. 음, 이것도 맛있네. 이런 것도 많이 먹고 가야지. 한국 가면은 또 그리울 맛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고, 맛집을 굳이 찾지 않아도 길거리 음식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길을 가다가 현지인들이 이제 막 줄 선 가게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겉에서 음식은 볼 수 있으니까 어, 저게 좀 땡긴다 하면은 그냥 그거 같이 줄 서가지고 먹고 하는 게 또 이런 대만의 여행 매력 중에 한 개인 것 같습니다, 저는.